최적의 타이밍에 전략적 선택을 도와드리는 최부자 부동산입니다. 10월 21일 이번 주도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아침도 부동산 뉴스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뉴스 제목은 지금 청약 분양하는 것들, 그런 견본주택 이야기도 나왔고요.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들, 잠실이나 올림픽파크 포레온, 둔촌주공 이런 것들은 청약 분양하는 거죠. 예. 파트에서 이야기해드려야 되고, 디딤돌 규제 완화를 규제를 했던 거를 다시 후퇴했다. 미분양들, 금리 인하가 먹히나 이런 것들, 88 대책의 효력 이런 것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시장 규제 파트만 본다면은 금리 인하를 했지만 주택 거래 시장은 계속 침체되고 있다. 그 기사 대부분이 가계부채 관리 때문에 주담대 금리를 올렸고요. 시중은행이 사실 금리를 같이 인하를 한 게 아니고 가계부채 대출을 조여라 이런 뉘앙스로 이제 금감원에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주담대금도 금리를 올렸는데, 지금 전세 대출 금리도 이제 건드리는 식으로 대출로 인해서 모든 걸 우선은 단기적으로 이걸 막으려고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디딤돌, 주담보 대출인 디딤돌과 이제 전세 대출인 버팀목 정책 대출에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오자 이 민심이 <laughs> 무섭죠. 그러니까 반발을 하니까 그래 다시 후퇴를 한 거예요. 디딤돌 대출 같은 경우는 금융공사에서 이제 관리를 합니다. 결국 디딤돌과 버팀목 대출에 관심이 많은 이유가 결국은 이제 금리입니다. 금리. 돈을 빌려도 이자를 적게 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름 상품이 만들어진 거는 여러 가지 이제 이유가 있겠지만 결국 집을 살려는 분, 주택 안정, 주택 거주 안정을 위해서 이제 정부에서 이렇게 대출 관련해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디딤돌 대출 금융공사에 하는 이 자격 조건이 좀 까다롭습니다. 보시면 주택 보유수도 봐야 되고 자금이나 기타 상황들 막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가격이나 이런 것들 하는데, 근데 이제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좋아요. 금리가 낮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버팀목 대출 같은 경우도 이제 전세 대출입니다. 이거는 이 도시기금에서 이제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당이 되시면은 이자가 이제 쌉니다. 예. 그리고 금액도 이 디딤돌에는 신혼부부 이런 버팀목 신혼부부가 다 해당이 되기 때문에 특히 사회초년생분들, 특히 신혼부부들, 지금 금전 자금 플랜이 약간 좀 어려우신 분들, 그 상황이 통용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아주 이 사회초년생 젊으신 분들이 활용을 많이 했는데 뭐 이거를 금리를 올린다는 식으로 하니까 이게 참 <laughs> 바로 탈이 나는 거죠. 정책의 일관성이 지금 없습니다. 네. 대출만 지금 조이는 식으로 하는 식으로 하니까 오히려 뭐 그 큰 틀의 영역이 아닌 이 현상이 벌어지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그 금리 자체를 본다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사실 심리거든요. 심리. 집값이 이제 더 오를 거다. 뭐 더 오를 거다. 사실은 뭐 시간이 지나면 공급이 부족하고 여러 가지 미분양 사태가 해결이 되고 나면 안정화가 되고 결국엔 건축 자재비 다 공사비 다 오르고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볼 때 오를 거다. 거기에 이제 플러스가 뭐냐면 내가 중고점에 사신 분들이 많아요. 사실은 그 분기점으로 본다 하면은 23년 초 때까지 거의 뭐 22년 말 때까지 어떻게 보면은 집값이 고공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뭐 결국 집값은 떨어질 일이 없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 분들이 많고, 뭐 예측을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렇게까지 상황이 안 좋아질 줄 몰랐죠, 다들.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중고점에 사신 분들이 내가 싸게 팔고 싶어도 팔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결국 뭐 표현은 그렇지만 풀 대출 영끌로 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를 뭐 싸게 내놓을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거기다가 더 오를 거라는 여러 복합적인 심리가 해서 호가를 좀 높게 이렇게 책정하시는 분도 많고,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뭐 결국 더 오를 거다 이런 거고, 이제 지방 같은 경우는 사실 중고점 때문에 손해보고 팔기 어려운 이런 복합적인 상황이고, 이제 매수를 하는 입장에서는 사실 뭐 자금 플랜에 의해서 뭐 대출이 안 나오고 돈이 안 나와서 이렇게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이제 더 내릴 거다. 이제 그 뉴스와 이제 현장에서 보는 입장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더 내릴 거다. 시장 뭐 어차피 분양 물건들이 있는데 그래도 좋은 물건, 입지 좋고 좋은 물건은 이제 급매 잡기가 어렵지만 전반적으로 볼 때 더 내릴 거다. 이런 이제 심리가 플러스 심리 때문에 이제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재개발 재건축 파트에서 이제 나온 기사 중에 이제 평촌 트리지아가 있는데, 이 조합하고 시공단 이 사이에 이제 싸움이 난 겁니다. 뭐 표현은 그렇지만 결국에는 공사비, 잔금 문제, 여러 이자 문제 이런 여러 가지 결국 돈이죠. 돈 때문에 조합과 이제 시공단, 현대 SK 코오롱이 이제 컨소시엄 했던 그 시공사들이 이제 했는데 결국엔 뭐냐면 입주가 지연됐습니다. 그러면 뭐 조합도 조합이지만 일반 분양 받으신 분들이 8월달 8월 1일인가 그때인 것 같더라고요. 뭐 거의 뭐 한 두 달 연기가 됐죠. 그렇다면은 지금 상황에서 이제 이걸 어떻게 책임질 거냐. 우리가 단순하게 입주를 하게 되면 본인들도 일반 분양 하시는 분들도 뭐 전세로 있으신 분도 있고 본인 집이 있으신 분도 있겠지만 결국에는 기존에 있는 것들을 뭐 이렇게 자금적으로 정리를 하셔야 뭐 전세도 갈아타실 수 있는 거고 뭐 집을 팔려 이렇게 여러 가지 작은 플랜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분들이 두 달이 delay 되니까 거기에 연관된 뭐 매매나 전세가 다 같이 이렇게 연관돼 버린 거예요. 그렇다 하면은 여기에 대해서 손해를 이제 일반 분양 측에서 이제 조합 측에 이제 소송을 건 거고요. 그리고 소송을 걸어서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데, 제가 전국적으로 물건을 하다 보면은 그 일반 분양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조합 하시는 분들이 끝까지 원팀이, 그러니까 좀 의견이 합치가 잘 돼야 이렇게 뭐 소송도 할 수 있고 집단 소송도 할 수 있고 한데, 어떤 데는 이합집산이 되고 뭐 단톡방에 의견도 없고 사람도 없고 이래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뭐 하면은 말도 못하고 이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참 나중에 이제 입대위나 이런 거 다 보면은 입주민이나 이런 분들이 한 팀이 돼서 좀 의견을 내실 수 있는 그런 데도 좀 좋아야 된다. 그러니까 참 뭐 본인 복인 거죠. 운이 좋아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이런 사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해당이 되신다 하면은 빨리 빨리 이렇게 대책을 세울 수 있는, 그래서 소송을 걸어서 이렇게 하실 수 있으면 좋은 거죠. 뭐 본인이 걸리는 본인이 이제 지켜야 됩니다. 청약 분양 파트에서는 청약 통장 가입자가 계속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금리도 올리고 여러 가지 이제 혜택 조건을 주고 있지만은 청약 통장의 실질적인 이제 가입자 수, 신규 가입자 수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더 줄어들고 전체적인 크기가 줄어들 것 같습니다. 예. 결국 뭐 청약 통장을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이 뭐 크게 없는 걸로 이제 가는 거거든요. 이제 소위 로또 청약 같은 그런 경우가 아니고는 뭐 사전 청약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제 청약에 대한 문제점들이 너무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지금 젊으신 이제 분들, 청약 통장을 새로 넣으실 분들한테 와닿지가 않기 때문에 감소하는 거는 자연적인 현상인 것 같아요. 결국 우리가 상품을 살 때 맛있거나 뭔가 나한테 혜택을 주거나 뭔가 여러 가지 물건을 살 때도 음식을 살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예, 그런 것들이 없으니까 감소하는 건 당연한 것 같고, 그 다음 뉴스가 이제 계속 나오는 것들이 서울 수도권은 공급 부족 때문에 이제 청약 분양 분위기가 이제 활성화되지만 지방은 악성 미분양, 미분양, 악성 미분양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이제 냉각기를 가고 있다.
부산만 잠깐 본다 하면은 지금 분양하는 것들만 이렇게 봅니다. 해운대도 그렇고 지금 텐나암도 미분양 났고요. 해링턴 마레, 블랑서밋, 그 다음에 이편한 금융이라 이제 두산 제너럴, 그 미분양의 사실 양을 얼마만큼 났을지는 모르겠지만 사실은 뜹니다. 뜨는 거를 다 일일이 체크해서 말씀을 제가 바로 드리는 건 좀 그렇지만 해소가 되고 있으니까 사실은 미분양이 나더라도 여러 가지 이제 뭐 조건을 준다고요. 뭐 계약금 이자나 뭐 이자나 중동이랑 그러니까 이제 조합하고도 뭐 하고 기존에 들어오신 분들하고도 이제 왜냐면은 시공사에서 그 분양이 안 되면은 결국 이제 분양 들어온 돈으로 해서 이제 공사 대금도 받고 결국에 이제 돈줄이 막히거든요. 미분양이 나면은 사실 우리가 미분양이 났다 하면은 좋은 쪽으로 뭐 줍줍을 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데 시공사 조합 측 입장에서는 이자랑 이런 것들이 다 몰려오기 때문에 어깨에 딱 올라오기 때문에 그래서 미분양이 나면 안 됩니다. 사실은 회사 보유분을 해서라도 미분양을 없애는데 그렇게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회사 상황 자체가 안 좋거든요. 그래서 가격 보면은 가격을 미정한 데도 많고요. 뭐 평당 2200, 2500, 3500까지 막 본다고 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평균 한 2500에서 2800도 가당가당한 것 같아요. 이게 미분양이 사실은 많습니다. 사실 해수남동 쪽으로 미분양이 났다는 말은 다른 데도 볼 필요는 없겠죠. 사실. 지금 다른 데 서부산 이런 데는 다 미분양이 나는 겁니다. 이렇게 지금 지방 같은 경우는 상황이 더 안 좋다. 대구 같은 경우는 더 심하겠죠. 뭐 지금 대구 같은 경우도 더 심합니다. 동인동이라 제가 물건 있던 데를 보니까 막 대구는 거의 지금 90% 이상이 다 미분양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마피로 1억, 평균 1억에서 한 1억 5천 사이로 이제 막 해서 순환이 되고 있지만, 보통은 뭐 미분양이 나는 것들 대구 같은 경우는 뭐 그 주기마다 뭐 5년에서 10년 주기마다 이렇게 난다고 하는데, 참 그런 거 보면은 지방에 이제 분양권 투자를 하시거나 이제 실제 입주를 하실 때 정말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런 거 분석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주식도 마찬가지잖아요. 주식도 마찬가지고 이게 내가 뭐 공부를 하고 뭘 한다 해서 뭐 정말 무슨 손해를 안 본다 이런 건 아니고, 옛날처럼 감을 믿고 뭐 단순하게 뭐 느낌이 좋아서 기운이 좋아서 이런 거는 이제 시도 안 먹히는 것 같고, 하물며 밥만 먹고 뭐 부동산만 보는 중개사 입장에서도 정말 공부를 많이 해야 정말 살아남는, 왜냐면은 뭐 다른 이야기지만 <laughs> 이제 중개로 본다면은 지금 VR이 나오고 있습니다. VR 이런 식으로 이제 소위 말해서 VR 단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프로테크 앱들이 워낙 지금 많고 네이버 측도 이렇고 이런 식으로 단지를 볼 수 있는 3D로 볼 수 있는 이런 식으로 이제 흘러갑니다. 지금 시대가 제가 볼 때는 정말 이제 흘러갈 것 같아요. 물론 손품과 발품 현장을 확인하시는 건 맞는데 그 이제 문턱을 넘어가는 접근성이 이 중개사의 영역이 이제 줄어들고 살아남을 수 있는 방안이 계속 공부를 본인만의 이제 무기가 있어야 된다. 소위 말해서 제가 나중에 이제 실무 특강을 뭐 또 준비를 하고 있고 뭐 수강하실 분들한테 나중에 한번 이야기는 드리겠지만 중개사들도 발빠르게 소위 말해서 프로테크 앱을 사용을 안 하는 게 아니고 사용을 하되 그걸 얼마만큼 정보의 이제 홍수기 때문에 정보를 얼마만큼 취합을 잘 하느냐, 얼마만큼 그걸 활용하느냐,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여러 가지 3차 산업에 관련된 4차 산업에 관련된 이런 걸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된다. 이제는 뭐 결국엔 모든 영역이 다 뭐 변호사도 그렇고 뭐 AI가 나타나면은 특히 이제 변호사 관련 그쪽 관련해서도 막 문제가 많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중개사의 영역이 결국 고객 감동을 줄 수 있는 방안들이 뭔가를 계속 고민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아파트 잠깐 이제 돌아와서 아파트는 뭐 표현이 계속 뭐 얼죽신, 이제는 몸테크까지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laughs> 뭐 지금 뭐 신축 위주로 가다가 이제는 뭐 구축의 몸테크로 가야 된다. 이제 뭐 정말 그 기사들 보면은 참 표현이 그렇지만 얼척이 없어요. <laughs> 여러 가지 뭐 현상들에 대해서 이제 과거에 그만큼 우리가 이 이야기를 들어봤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돌고 돈다. 돌고 돈다. 옛날에 그런 옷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옛날에 주기를 타고 큰 틀은 계속 흐른다. 결국 부동산이 그런 거시적인, 미시적인 관점으로 볼 때도 있겠지만 거시적 관점으로 계속 돌고 돈다. 그래서 하는 말이 무조건적인 하락도 없고 무조건적인 상승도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내가 어떻게 이 타이밍을 찾고, 그러니까 최적의 타이밍과 이제 전략적 선택을 하느냐, 그리고 그거는 나만 하는 게 아니고 결국에는 협력과 이제 공동으로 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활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부자 부동산이었습니다.